돈 걱정 때문에 속앓이를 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집중해서 잘 들어주세요. 40대 중반 여자분이 신당에 찾아왔어요. 푸석푸석한 머리를 대충 묶은 여자분의 얼굴에는 근심이 가득해 보였어요. 여자분은 절박한 목소리로 가출한 딸 좀 찾아달라고 하더라고요.
아, 대부분 이러면 귀신 들려서 나가던데.
중학생 딸이 집을 나간 지 벌써 한 달이 다 되어 가는데 날도 추운데 밖에서 떨다가 쓰러진 건 아닌지 마냥 경찰만 기다리기에는 속이 타들어갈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거의 우리 선생님들이 탐정단이세요. 예, 예.
그때 신령 할아버지께서 어린 것이 가난이 싫다고 지 엄마 가슴에
대못을 박았구나.
하셨어요.
아.
그때 하경으로 여자분이랑 말다툼을 하고 있는 딸의 모습이 보이는데 방 안에 있는 물건들을 죄다 던지면서 소리를 지르고 있더라고요. 여자분은 바닥에 주저앉아서 울고 있는데 딸이 문을 쾅 닫고 나가버렸어요.
아이고.
그리고 친구 집에서 지내고 있는 여중생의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여자분에게 사춘기라 감정이 격해져서 잠시 방황하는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 친구들이랑 잘 지내고 있다고 얘기해 줬어요.
그래도 좀 다행이다.
다행이다, 그나마.
여자분께서 입을 틀어막고 흐느끼면서 진짜 보이시냐고, 우리 딸 잘 있냐고, 어디 가서 험한 일 당한 건 아닐까 매일 마음 졸이셨다면서 이야기를 털어놓으셨어요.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남편 사업이 잘 돼서 꽤 잘 살았대요. 그런데 남편이 사기를 당하는 바람에 하루아침에 빚더미에 앉았다고 하더라고요. 집은 경매로 넘어가고 갑자기 통장도 압류가 되는 바람에 비상금 한 푼도 못 건졌대요. 심지어 남편은 충격을 받고 쓰러졌고 끝내 눈을 뜨지 못하고 세상을 떠났다고 하더라고요.
어머.
그때부터 딸이랑 친척 집을 전전하면서 지냈는데 눈치가 보여서 나왔대요.
어릴 때부터 부족함 없이 자랐던 딸은 구질구질하게 살기 싫다고 짜증을 냈대요.
아유, 딸아, 엄마 좀 챙겨라.
그런데 수중에 돈 한 푼 없다 보니 달방을 끊어놓고 식당 일하면서 폐지를 주우러 다니며 근근히 생계를 유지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폐지 줍다가 딸 친구들이랑 마주쳤는데 모른 척하고 지나갔다고 하더라고요.
어떡해.
충격을 받은 여자분이 딸이랑 말다툼을 좀 했는데 더 이상 못 참겠다면서 집을 나갔대요. 딸이 돌아오면 좀 더 나아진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서 돈을 모아보려고 했는데 할 줄 아는 게 없다 보니 그것마저도 쉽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때 신령 할아버지께서
하늘이 도와주는 사람이야. 주변에 소금을 두거라.
하셨어요. 여자분 사주에는 천을귀인이 있어서 귀인을 만나 크게 성공할 수 있는 사람이었거든요. 그때 하경으로 항아리가 보이는데 입구 부분에 연꽃 모양으로 숨구멍이 뚫려 있었어요. 그래서 여자분에게 항아리를 주문 제작해서 안에 소금을 채워 넣은 후 현관문 오른쪽에 놔두면 막힌 돈의 흐름을 풀어주고 재물이 늘어날 거라고 알려줬습니다. 그리고 한 달에 한 번씩 소금을 검은 봉지에 싸서 버린 후 새로 갈아주면 나쁜 기운은 내보내고 복이 들어올 거라고 했죠.
오.
하지만 사람을 만나야 덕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영업 쪽 일을 해보는 게 어떻겠냐고 추천해줬어요. 천을귀인이 있으면 귀인을 만나 덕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사람을 만나는 일이 재물운을 높이는 또 하나의 방법이 되거든요.
귀인을 만나야 좋은 일이 생기니까.
여자분은 뭐든 해보겠다고 하면서 혹시 딸이 언제쯤 돌아올지 알 수 있느냐 물어보셨어요. 그때 하경으로 벚나무에 꽃이 폈는데 딸이 집으로 돌아오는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여자분에게 2달 뒤쯤 돌아올 거라고 봄이 오면 현관문이 열어두라고 얘기해 줬습니다. 그리고 딸이 돌아오면 야단치지 말고 따뜻하게 안아주라고 했어요.
그렇게 하면 딸도 본인의 잘못을 뉘우치고 더 이상 엇나가지 않을 거라고. 이전과는 달리 열심히 살아갈 거니까 힘내서 다시 새 삶을 시작해 보자고 했죠.
어.
두 달 뒤 여자분한테 전화가 왔는데 딸이 돌아왔다고 하면서 눈물을 흘리셨어요.
와.
딸은 무단결석 기간이 길어서 유고 심사까지 올라갔지만 다행히 학교 측에서 한 번 더 기회를 줬다고 하더라고요.
야, 다행이다.
아, 너무 다행이다.
아.
그리고 보험회사를 취직했는데 마당발 고객을 만나서 소개도 많이 받았다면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최고 실적을 달성했다고 해요.
와.
야.
새 삶을 살 수 있게 용기를 주셔서 감사하다고 앞으로 열심히 살겠다고 감사 인사를 하셨습니다.
야.
아, 맞네.
천을귀인. 아.